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패라고 합니다. 뭐야, 무슨 오프닝이야.
유패 업.
일단 오늘 찍을 영상 또 택배가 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느 분이 보내주신 거냐? 아, <laughs> 뚱이님이시구나. 이제 한동안 이제 뚱이님께서 택배를 보내주지 않으셨습니다. 왜냐면 제가 이사를 하면서 더 이상 이제 택배는 받지 않겠다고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또 주소가 들켜가지고 받게 되었습니다.
何これ。
아무튼 이제 지금 뭐냐, 제가 좀 주소가 보이고 있어가지고 잠깐만 이거 다 뜯고 그 다음에 다시 찍도록 할게요. 정면으로 뜯지 않고 뒷면으로 뜯었거든요. 그래서 정면에서 볼 수 있는 걸 지금 못 보지 않을, 오, 상상치도 못했는걸. 박스 안에 박스가 들어있을 줄이야. 다시 정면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냥.
자, 그럼 한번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종이백에다가 이렇게 포장을 해주셨네요. 어째 보내주실 때마다 점점 포장 실력이 엄청 느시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laughs> 자, 종이백을 뜯으면 와, 신문지 포장이 나와요. <laughs> 뭐지? 박스 안에 박스 있는 뭐 그런 건가? 자, 이제 신문지 포장을 뜯으면 와우! 또 박스가 나옵니다. 아, 뭔가 그럴 것 같긴 했었어. <laughs> 느낌이 하나 더 박스가 있는 느낌이었거든, 하드 케이스에. 오, 심지어 박스, 얼마나 정성스럽게 포장했으면 안에 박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또 신문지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신문지를 열면 카드가 있습니다.
브라보! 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봐야 할 것 같은데, 카드가 일단 앞에 부분은 그냥 있는 카드를 군들 같고요. 아, 덱도 좀 있는 것 같네요. 야, 이거 어떻게 봐야 돼, 카드를? 카드를 어떻게 봐야 하누? 아, 일단 낱개로 돼 있는 것도 미리 좀 뺄게요.
냥.
자, 그런 다음에 이거는 안쪽에는 딱히 뭐가 없는 것 같네요. 뭐지? 아까 유령토끼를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일 거야. 자, 그러면 낱개 카드부터 일단은 하나씩 설명하지 않고 그냥 넘기도록 할게요. 응? 어둠의 유혹인데 여기다가 매직 그려져 있어요. 진짜 어둠의 유혹입니다. <laughs> 레알 블랙. 자, 일단 한 묶음 좀 봤고요. 그 다음 묶음 보도록 할게요. 응? 와우! 바테르랑 주논. 자, 이렇게 해서 카드를 좀 봤습니다. 이거는 뭐냐, 고무줄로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결국엔 카드 뭉치 같습니다. <laughs> 고무줄로 돼 있는 카드 뭉치 같네요.
내가 계속 카드를 볼 때마다 여기 왼쪽으로 가려고 한다. 계속 뭐냐, 제가 점점 여기로 가게 되네요. 자, 일단은 카드 운을 이렇게 봤습니다. 이게 이제 뭐야? 유령토끼입니다. 와! 유령토끼! 와! 유령토끼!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번에 유령토끼가 뒷면으로 안 돼 있네요. 그리고 일단은 유령토끼 일단 보고, 그 다음에 앞쪽에 이런 카드가 있다는 점. 뭐지? 버스터 하는 무언 압박인가?
냉.
그리고 이거는 이제 좀 덱 같거든요? 덱으로 주신 것 같은데, 일단 앞쪽에 엑스트라 같은 경우는 파동연기사 드래곤, 오! 파동연기사? 파동연기사당. 그 다음에 레드 데모즈 드래곤 이제 노멀 버전으로 이렇게 있고요. 엑스트라가, 이 엑스트라는 무슨 덱이려나? 저돌맹진 들어가 있는 디파이즈 화이트 드래곤의 배트페이더에다가 뭔 덱이야? 뭔 덱이지? 아, 덱이 아니구나. <laughs> 아, 그냥 protector로 잘 감싸진 카드들이구나. 아하. 아니요, 이거는 그냥 초전사 카오스 솔저 덱 같긴 한 것 같은데, 아, 그런가 봅니다. 약간 좀 앞쪽에 잡카드 좀 있고, 그 다음에 카오스 솔저 카드는 좀 있고, 그런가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드 뭉치를 받았습니다. 덱이 아니겠지? 자, 아무튼 뚱이님 다시 한번 카드 보내주신 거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제가 이제 마르포 카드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익명이가 이제 주로 이제 카드군을 하다 보니까 이거는 제가 익명이 대신해서 이렇게 받는 걸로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문 포장, 박스 포장, 그리고 종이 박스 포장, 그리고 그냥 박스 포장까지 완벽한 포장 감사합니다. <laughs> 앞으로도 보내주시려는 분들이 이제 계시면 이렇게 카드를 이제 간간히 받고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카드 받는 거에 대해서는 매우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습니다.
냥.
그만큼 저를 이제 아껴주신 분들이 많다고 생각하는 타입이기 때문에 <laughs> 난 받는 거에 대해서 부끄러움을 가지지 않는다. 오히려 당당하다. 그만큼 팬들이 나를 생각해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오, 웬일로 명언 말했어. 자, 그리고 유령토끼는 제 앨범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어느덧 유령토끼가 지금 이만큼 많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빛반사는 제 몸으로 받아들이도록 하지요.
1, 2, 3, 4, 5, 6, 7, 8, 9, 10, 11, 11이면 99개고, 그 다음에 100, 101, 102, 103장. 유령토끼가 벌써 103장이 되었습니다. 옛날엔 40장 모으는 게 꿈이었었는데 어느덧 이제 100장에 넘어가고, 여기 원래 로리 카드가 있던 곳에 이제 자리를 뺏어가면서 점점 뒤에 있는 카드, 으아! <laughs> 아무튼 유령토끼 나중에 또 구할 생각입니다. 원래 100장 정도에서 이제 마무리 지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카드를 오버하면서 구하다 보니까 좀 오기가 생겨가지고 나중에 한번 또 유령토끼 또 과하게 또 구매를 해가지고 또 한번 리뷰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엔딩은 이런 카드들이 이렇게 너질너질 써야지 엔딩하는 맛이 나지. 이야, 이게 엔딩이지. <laughs> 이게 바로 엔딩 크레딧이지. 예, 아무튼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